알리익스프레스 골라 골라 구매이벤트 11탄 제품은 헤드셋 책상 위 거치대, 스마트폰 팔뚝 고정용 케이스와 팔목 보호대입니다. 첫 번째 제품은 헤드셋 스탠드인데 구성도 간단하고 조립도 쉬워서 특별히 소개드릴 것이 없는 보이는 대로의 제품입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운동, 특히 달리기 할 때 팔뚝에 스마트폰을 넣는 케이스인데 부직포 같은 재질이라 금방 뜯어질 것 같아서 좀 불안한 케이스입니다. 시험 삼아 써보려고 구매했는데 재질을 보자마자 금방 망가질 것 같아서 실망이 큽니다. 나름대로 허벅지 등에 차고 업무 시의 활용도 고민했었는데 사용이 어려울 것 같다는 판단이 됩니다. 그래도 터치가 잘 되는 재질, 아마도 우레탄 같은 재질로 여겨지는 꽤 튼튼한 투명창이라서 비올 때 야외에서 한번 써봐야겠습니다. 집에 있는 아이폰 X를 넣어보니 알맞게 들어가긴 하는데 조금은 버거워서 아슬아슬한 느낌은 들지만 다행히 들어가는 걸로 만족해야 할 듯합니다. 보이는 것처럼 터치 테스트는 문제없이 잘 움직였습니다. 예전 아이폰 7 정도 화면 사이즈에 맞춘 제품이라 재고 처리를 하다 보니 요즘 아이폰 12 정도의 화면 사이즈에는 좀 빡빡한 편이지만 가격이 두 개에 1.66달러이면 맞춰서 써야 하는 제품이 맞죠. 엄지손가락에 걸고 손목을 휘감아 보호해주는 형태인데 재질이 무척 뻑뻑해서 손목의 자유스러움은 많이 제한되지만 무거운 걸 들어야 하는 경우에는 상당한 도움이 될 듯한 제품입니다. 사실 나도 업무에 활용하려고 구입했었는데 너무 뻑뻑해서 쓰기가 어렵다는 판단이 되었다가 최근 다시 업무에서 손목 등에 무리가 가는 걸 느껴 재착용을 고려 중이며 저번에 이어 추가 구입하여 양쪽 손목 보호대로 착용 예정입니다.